자, 문제 봅시다. 남학생 네 명과 여학생 세 명이 원형의 탁자에 앉는데요. 그쵸? 그랬을 때 여학생 두 명은 서로 이웃하고 남은 한 명의 여학생은 다른 여학생들, 다른 여학생들과 서로 이웃하지 않도록 앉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네요. 그쵸? 그럼 일단은 여자 세 명을 어, 두 명이랑 한 명으로 일단 쪼개봅시다. 그럼 이거 무슨 분할이야? 어, 집합의 분할이죠. 그쵸? 그럼 여학생 세 명을 두 명, 한 명으로 이렇게 쪼개면 세 명 중에 두 명 이렇게 쪼갤 수 있죠. 그쵸? 삼씨가 쪼개는 경우의 수겠죠. 그쵸? 여기까지 했고, 그러면은 어떻게 돼 있는 거냐? 여자 여자 이렇게 한번 한 묶음 돼 있고, 그다음에 여자 한 명 이렇게 한 묶음 돼 있는 상태네. 그치? 그럼 일단 원형의 탁자에 항상 뭘 하냐면 이렇게 내가 조건에 뭔가 어떤 특수 조건이 주어진 애들 말고 나머지 애들을 먼저 앉혀요. 항상 이런 문제 풀 때 어떻게 푸냐면 이런 특수 조건이 걸려있는 애는 일단 잠깐 빼놓고 나머지 애들을 먼저 앉힙니다. 나머지 애들 먼저 앉히는 경우가 몇 개죠? 삼 팩이지. 왜? 남학생 네 명이니까. 그치? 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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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 이렇게 앉혔어. 그치? 이게 이 경우의 수가 몇, 얼마? 삼 팩이네요. 그쵸? 그리고 나서 보면은 여기에 공간 일 번 공간, 이 번 공간, 어, 삼 번 공간, 사 번 공간이라는 서로 다른 공간이 생깁니다. 왜? 남자, 예를 들면 얘가 남자 일 번이야. 남자 일 번이면 남자 일 번의 오른쪽, 남자 일 번의 왼쪽, 남자 일 번의 건너편, 남자 일 번의 왼쪽 건너편 이런 식으로 네 자리의 공간이 생기죠. 그쵸? 그러면 이런 공간들은 다 서로 다르단 말이야. 그치? 그러니까 얘네들은 다 이렇게 일, 이, 삼, 사 번으로 이름을 매겨줄 수가 있어요. 그쵸? 그럼 그 상태에서 이제 얘네가 앉으면 되잖아. 그치? 일, 이, 삼, 사 번에. 왜냐면 예를 들면 일 번에 얘네가 여기 이렇게 앉고 얘가 이렇게 앉게 되면 가운데 남자 한 명, 여기 남, 여기 밑에는 남자 세 명 이렇게 되니까 얘네 둘은 절대 이웃할 수 없겠죠. 그쵸? 그러면 저기 네 자리 중에서 네 자리 중에서 두 자리를 선택해 줍니다. 여자 얘네가 들어갈 자리 두 개를. 그 다음에 걔네가 이렇게 들어간다. 일 번, 이 번을 내가 많이 선택을 했다. 그러면은 얘네가 두 명, 한 명이니까 여기 두 명, 한 명 들어갈 수 있고 한 명, 두 명 들어갈 수 있죠. 그쵸? 그럼 곱하기 이 될 거고. 그치? 그 다음에 여자, 여자가 앉을 때 여여 이렇게 앉는데 예를 들면 여기가 뭐 A란 여자애 여기가 B란 여자이면 에이비 앉는 거랑 비에이 앉는 게 다르죠. 그쵸? 그러면 그것도 곱해줘야 되니까 곱하기 이 해주고, 그다음에 맨 처음에 이렇게 집합에 분할하는 경우의 수 삼 씨 곱해주면 되겠죠. 그쵸? 그럼 얘가 얼마야? 얘가 사, 삼, 십이에 이 나눠주니까 육이고, 그 다음에 얘는 사고, 그 다음에 얘는 얼마? 삼이죠. 그쵸? 그 다음에 요 남자애들 배열해줬던 경우의 수가 삼 팩이네. 그치? 그럼 삼 팩이면 육이겠네. 그치? 그러면은 십이 곱하기 삼십육이네요. 그쵸? 그러면 육, 이, 십이, 그 다음에 삼십육 이렇게 되니까 답은 얼마가 나와? 사, 삼, 이가 나오네요. 그쵸? 그러면 사백삼십이니까 답은 삼 번이 됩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